Hi. 오늘 우리가 갈 곳은 곡곰.
네.
이쪽도 갯벌이랑 이런 거 다 있지?
네, 여기 보면 이렇게 갯벌이 쫙 나오더라고요.
음.
바닷가가 맞닿는 곳에서 여기.
그래, 그러면 오늘은 여기로 가보자. 오늘은 저희가 곡곰이라는 곳에 가볼 거예요.
곡공?
네, 건저 근처인데
곡공.
어.
건저는 배 타고 들어갔잖아요. 여기는 배 타고 들어간 곳은 아니에요.
아.
아.
근데 강을 끼고 한쪽은 건저, 한쪽은 곡곰.
오, 멋있겠다.
어.
잘 떠나자. 어디로?
곡공?
베트남 시골.
어.
<laughs> 곡공?
그러면 오늘은 우유랑 같이 한번 가보죠.
오,
음, 그래.
음.
그것도 또 재밌겠군.
오,
어, 비 오겠다.
엄청 오겠는데, 비?
아이, 큰일 났네.
아야. 오야.
우유 배불러?
네, 뭐, 몰라요. 네, 몰라. 네, 배불러요. <laughs>
옆집 형 배불러?
네, 배불러.
그럼 출발할게요.
예.
네.
네, 출발해요.
네, 출발요.
야, 아니, 와,
와, 어, 물 차오르는 거 봐. 저거.
와, 물난리다, 물난리.
하늘이 아까 세차하고 싶다 그러지 않았나?
근데 다행히 비가 멈췄어.
어. 아니, 그렇게 많이 오던 비가 거의 멈춰서 거의.
만나기로 했거든요?
여기서?
부동산 사람을.
Dạ, anh ơi, em tới rồi. Trước mặt uh, Thế giới di động nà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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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저씨인가? 저 아저씨야?
저 같은데, 어, 맞네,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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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집을 보여줄란가? 저 다 같은 부동산 사람들인가? 저 네 명이?
우리 같아.
네 명이 다 같이 지금 집을 보여주러 같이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얘기하면서 가네.
그러니까
우리 몇 명이지? 어, 됐어.
우리 여, 다섯 명. 여기 바다인데?
어, 저 끝이?
어, 뭐야?
여기 바다, 여 옆에 시장 있잖아요. 해산물 시장.
어, 그러네.
어, 바다야.
응?
해산물 시장도 있고. 가시는 분들, 안내하시는 분들도 길을 물어보면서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구글맵 보시는 거야. 다시 돌아가야 되나 봐. 새소리 난다.
어, 이거 제비집 아니야? 네, 맞아요.
맞아, 맞아.
오, 새소리.
어, 여기 학교인가 봐요.
어,
어, 되게 작아. 어, 애기들 있네.
어, 애기들 있다.
공부하고 있네.
공부한다. 여긴가 봐.
응?
응? 나 여기 마음에 드는데, 여기는? 앞에 마당?
여기 마음에 든다고?
어.
그럼 뭔가 여기 나와서 아침에 운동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음, 저기 닭이 돌아다니네 그냥.
냉면.
가보자. 아, 여기는 페인트 칠을 안 했다 벽에.
어, 그거네 콩카페 감성.
근데 누가 계신 것 같은데? 그죠?
어, 진짜?
아무도 안 계시는데?
누가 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아무도 없는데?
오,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모기장 이렇게 쳐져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불 켜지나?
여기
불 한 번만 켜자. 어? 불 켜지네.
이 옆방하고의 방음 처리 같은 건 안 돼 있는 거구나.
음.
아, 여기가 부엌인가 보다.
음.
어, 그래도 부엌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 아니, 근데 내 생각보다는 좋잖아.
Nhà này hình như mới sửa lại anh, đúng không?
Chắc dài.
Mới chán, mới quét tường lại với cả mới làm trần nhà lại.
음.
Không sao.
아니, 천장 인테리어 마음에 든다.
천장 인테리어?
어. 별빛이 내린다 날.
Hay là ốp thạch cao.
샬랄랄랄라.
거긴 뭐예요?
어, 아이.
어, 샤워실이네.
다용도, 다용도 샤워실.
야, 샤워실.
샤워실하고 화장실 있네.
문 어딨어? <laughs> 문. 김미다 문.
음, 그 문 아니야?
아, 아, 있네. 아, 있어. 어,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다 시골 감성의 화장실인 것 같아. 음. 밖엔 뭐 있어요?
Vườn á, nhưng mà nhỏ lắm.
아, 진짜 작다.
작은 가든. 어.
이게 다야.
Dạ.
왜 이렇게 새소리가 나냐?
새소리는 엄청 많이 들리네. 저 앞에 저기 학교인가 봐.
어, 학교다. 학교, 학교.
애들이 엄청 뛰어노네.
Không ai, hình như mà ở đây hồi xưa hình như nuôi gà nè.
아.
음,
Ừ.
아, 그럼 우리 여기서 막 이제 오빠 좋아하는 불장난 같은 거 해도 되겠다.
Ở đó đó.
막 능해 먹고.
그 집 탈 것 같아, 여기서 했다간. 만약 닭장 같은 그런 느낌이다.
Ừ.
음.
닭장 속에는 코이가 코코닥. <laughs> 서랍장 속에는 스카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음.
한살. 한살. 자꾸 맨날 슬리퍼도 벗고 다녀, 오빠.
음. 여기는 주변에 거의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인 것 같아요.
안 살아.
그죠? 두 마리나 있구나.
아, 오.
Nhưng mà hình như chắc không ai ngủ ở đây.
아, ở đây thì không ai sử dụng. 근데 위에 이게 이런 게 있네. 이게 모기장 침대인가?
어, 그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옆엔 있잖아.
Ở đây thì giá như thế nào? Thuê hay là
Cái này thì giờ bán luôn.
bán luôn hả?
Ừ, dạ hết hợp đồng thuê thì người ta bán luôn.
À, à thì giá bao nhiêu?
Một một tỷ ba, một tỷ mộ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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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ỷ hai tám mươi.
Một tỷ ba. 여기는 임대하는 집이 아니라 집을 파는 집이래요.
파는 집이래. 음.
그럼 얼마래? 파는 집은 가격?
파는 집이 십삼억 동.
그래서 그게 얼마죠?
십삼억 동이니까 한 육천, 한 육천 한 오백만 원?
육백, 육천이야?
한 육천오백만 원?
네.
대략?
잘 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Ở đây người ta bán thôi, không phải là thuê.
Bán không cho thuê. Không cho thuê.
근데 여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오, 바나나.
바나나다.
자연 바나나 나무.
음. 야, 여기 바나나는 실컷 먹을 수 있겠다.
와, 짱이다 여기.
어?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Nhiều chú lắm.
잠자리다. 잠자리. 잠자리.
어, 진짜.
Chung chung.
고치 잠자리랑 비슷하다.
어. <laughs> 한국에선 날개 잡지 않나?
이상하게 잡네? 날개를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laughs> 근데 시골집이 육천오백만 원이면 비싼 거 아니에요?
너무 비싸다.
비싼 거지.
나 잘 모르는데 그냥 비싼 것 같아.
어, 아니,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솔직히 뭐가 없었는데.
어, 아니, 아무것도 없고, 도, 뭐, 대로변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안쪽에 있는 건데.
그러니까.
근데 생각보다 나 너무 비싸서 나 놀랬네.
나 깜짝 놀랐어.
맞아? 계산이?
내가 봤을 때 한, 한 이, 삼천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나 솔직히 한 천 몇, 천, 천 정도.
아, 그게 내가 처음에 뭐 십삼억 동 이러는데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육백, 아, 육백오십?
아, <laughs> 저, 그치,
이래, <laughs> 육백오십이면, 어, 그래.
<laughs>
살만하지. <laughs> 집이면은.
어.
육백오십이면 하나 샀지.
어, 돈, 돈 모아서?
어.
육천오백이면 좀 확실히 비싼 것 같아.
안 돼, 안 돼.
많이 비싸지.
시골집인데.
안 돼, 안 돼.
그죠?
어.
짜죠?
왜냐면 hochiminh 방 두 개짜리 아파트가 일억에서 한 일억 이천 정도 하거든요. 칠 군에 있는 게.
아, 어? 그러면.
아니, 이거 two bed였는데?
어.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비싼데?
엄청 비싼 거지.
엄청 비싼 거야.
어허.
이 재개발 지역인가 보다.
상상 이상이구만. <laughs> 이십 년 뒤?
어허.
Con xin xin mấy cái cái đó được không chú? Nhãn ăn được không chú?
Dạ. À, cảm ơn chú nha.
<laughs> 저거 얻어먹으려고.
Em em cũng đang định xin. <laughs> Cảm ơn chú. Cảm ơn chú nhiều.
오, 이거 리치 맞아 맞아 리치 리치 리치.
뭔데? 아, 리치네. 어, 리치네.
Không chưa chín, cái đó chưa chín.
To, to.
리치를 이렇게.
오.
아닌데, 이거 리치 아닌데?
아니 람부탄 람부탄.
람부탄?
아 람부탄 아니고
아니야, 라무타 아니야. 어, 이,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먹는 걸 키우시네.
이거 용눈.
음.
용의 눈이라고 부르는. 오, 왜 이렇게 달아?
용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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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안,
아, 맞아. 아, 얼굴이었구나. 용 눈이 아니야.
용안. 용의 눈 맞아.
음! 달아. 음.
안 아니야?
음!
Ăn ăn thử đi.
엄청 맛있어.
어,
Ừ.
이런 거 농약 안 했을 거 아니야.
Ngon luôn.
어, 엄청 달아요.
Ừ.
음.
맛있다. 맛있어.
하나만 더.
어, 진짜네?
어.
엄청 맛있지?
어.
<laughs> 아, 아저씨가 따주신다.
<laughs>
역시 시골 인심. Cảm ơn chú ạ.
나무를 뽑아주시려는 것 같은데?
Chú cho.
어.
Cảm ơn chú.
오케이, 까만쭈.
Nhãn này nhãn xuồng.
아저씨 너무 시크하시다.
Cho như vô nè.
<laughs> 웃음, 웃음기 하나도 없으시지.
Ngọt.
아니 아까 나 이거 하나 가지고 나 혼날까봐 이거 이거 제가 하나만 가져갈게 할까? 더 가져가. <laughs> 더 가져가.
<laughs>
<laughs> 지금도 <laughs> 이렇게 주고 가지고 담배 하나 피시면서 <laughs> 먹어.
먹어.
꽃폈어.
오! 내 인생 같군. 이런 거 농약도 안 했을 거 아니야. 엄청 달아. 음! 내가 꽃다발은 받아봤어도 이런 <laughs> 용한 다발은 처음 받아본다. <laughs> 나랑 가위가위보 할래? 오빠 뭐 낼 거야?
난 묵. 너 찌낼 것 같으니까.
<laughs> 아닌데? 가위가위보? 나 이거 빠야. <laughs> 여기서 불장난 하고 싶다.
여기가 텃밭이네.
텃밭에는 뭐 어떻게 해?
뭐, 뭐, 뭐 심고 싶은 거 심는 거지.
뭐 심어? 오빠는 뭐 심고 싶어? 만약에 텃밭 가꾸면?
나? 나는 파, 양파, 마늘, 먹을 수 있는 거, 고추 이런 거.
아, 막 우리가 실제적으로 먹는 것들?
어, 가장 요리할 때 필요한 것들.
나는 호박잎, 호박이 제일 키우고 싶어. <laughs> 이것도 심고 싶어.
<laughs>
호박을 심어서 호박잎을 따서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호박잎을 찌, 삶아. 삶은 다음에 찐 다음에 거기다가 밥 한 술 이렇게 방금 막 지은 따뜻따뜻한 가마솥밥을 이렇게 하나 뚝 놓고 쌈장을 이렇게 조금 퍼, 축 퍼서 고기 한 점 이렇게 쫙 올려서 이렇게 왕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나의 희망사항이고 그냥. <laughs>
그러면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다른 집도 한번 보죠.
그래 그래.
여기는 임대가 아니라 여기는 매매라 우리랑은 안 맞는 집 같아요.
아, 했지.
갑시다.
네. 이것만 다 먹고 갈게. 차에 못 갈 것 같아.
그럼 여기 말고도 다른 집이 있다고 하니까 거기도 보러 갈게요.
음.
오케이 오케이. 글로 가자.